목살, 삼겹살. 돼지고기를 좀 익혀야 되니까.
소고기 먹다가 삼겹살 먹으면 또 맛이 좀 떨어지지 않아요?
네. 저는 그런 것도 상관없습니다. 저는 시공간을 넘나드는 느낌으로 고기 먹을 때 뭐부터 먹냐 그러면 아무거나 먹자. 어차피 다 먹을 거다. 고기 순서 그런 거, 그런 거 따질 시간에 그냥 드십시오. 다른 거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. 아, 목살, 목살, 삼겹살. 무한리필 고기에 대해서 약간 그 불신이 좀 있죠. 예, 지금 여기는 먹어본 제 혀로는 그렇게 막 싸구려 고기를 쓰거나 이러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예. 소는 뭐 솔직히 어느 정도 다 맛이 있으니까. 근데 또 돼지 혀하고 목살 먹어보니까 오히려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돼지는 여차하면 비리거든. 목살.
ラスト注文。
어?
그게 좀 맛있더라고요.
일단 등심, 안창살, 가루비, 돼지 혀.
돼지소.